저한테 왜 그랬어요? 말해봐요.
안녕하세요, 준잘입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팬아트를 보내주신 분이 있어서 먼저 보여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몸을 아주 잘 그려주셨어요. 일만 구독자 축하한다고 적어주셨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앞에 적어놓은 메일로 팬아트 보내주시면 영상에서 잠깐 소개해드리려고 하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아, 이건 뭐냐고요? 예전에 선물 받았던 라이언 거울인데 오랜만에 생각나서 꺼내봤어요. 오늘은 얼마 전에 제출했던 이모티콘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놀라지 마세요. 이모티콘계를 뒤흔들 이모티콘, 이모티콘계의 아이돌, 이모티콘계의 비티에스, 바로 숫자티콘입니다. 이 이모티콘이 합격했는지는 영상 마지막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평소에 이만, 빨리빨리 이런 말을 숫자로 보내는 경우가 있잖아요. 너무 올드한가요? 거기서 착안을 해서 만든 이모티콘입니다. 이모티콘 컨셉을 잡고 캐릭터를 고민할 때 숫자를 어떻게 그려야 자연스러울지, 눈, 코, 입이 어디에 들어가야 귀여울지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했어요. 이게 맨 처음으로 그렸던 스케치인데요. 입체적으로 표현해보기도 하고 팔다리를 붙여보기도 했어요. 얘는 무슨 생각으로 그렸지? 이런 애도 있었네요. 캐릭터를 정하고 이제 감정 표현들을 쭉 나열해봤는데요. 최종 버전에 있었던 이만, 팔리팔리도 보이고 최종 버전에 없었던 칠이칠이뱅뱅이나 의이구 이런 것도 있네요. 사랑해도 나중에는 사 둘이서 포옹하고 있는 이모티콘으로 만들었는데 스케치 단계에서는 사 혼자 하트를 만들고 있고 팔팔에는 팔팔이니까 두 개로 만들려고 했던 것 같아요. 삼시세끼도 있었는데 심한 육, 십팔, 아, 욕 아니고요. 그 숫자 십팔 이런 식으로 욕 관련된 게 너무 많아서 나중에는 뺐던 것 같아요. 그래도 이번에는 메시지 하면서 많이 쓸만한 것들을 추렸고 잘 정리했던 것 같아요. 아닌가요? 그 다음으로 포토샵으로 가져와서 작업을 했는데요. 숫자마다 색깔을 다 다르게 해주고 싶어서 색을 고르는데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이건 러프하게 만들어 본 건데 색이 좀 쨍하고 촌스럽죠. 팔십팔에는 이렇게 근육질로 만들었었고 지금은 없어진 칠칠막긴도 있네요. 십팔은 그대로 십팔이라고 썼었네요. 나중에는 모자이크를 했습니다. 이제는 마지막으로 색도 좀 더 파스텔 톤으로 바꾸고 캐릭터도 한 번씩 다시 다듬은 버전이에요. 글씨는 숫자가 들어간 부분만 해당하는 숫자 색깔로 포인트를 줬고요. 캐릭터도 좀 더 완성도 있게 다듬었어요. 만들 당시에 와, 이건 진짜 혁명이다, 떨어뜨릴래야 떨어뜨릴 수가 없다, 무조건 합격이다 하고 만들었던 이모티콘이었는데 저한테 왜 그랬어요? 말해봐요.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아니, 그런 거 말고 진짜 이유를 말해봐요. 저 진짜 생각 많이 해봤는데 정말 모르겠거든요. 말해봐요.
무슨 말이든지 좀 해봐!
연세대 이모티콘 강의하기 전에 이모티콘 합격하고 강의하면 진짜 좋겠다 싶어서 강의하기 한 달 전부터 만들었던 것 같아요. 다 만들고 나서 진짜 합격할 것 같아서 학생분들께 숫자티콘으로 설명도 드렸었는데 네, 떨어졌습니다. 아쉬운 마음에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스물네 가지 감정 표현이 생각이 잘 안 나서 좀 억지스러운 부분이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정확하게 왜 떨어졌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달아주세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